의사들이 말하는 몸이 보내는 위험신호 다섯 가지 증상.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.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? 조금 어지럽네, 다리만 부었겠지. 이 정도는 괜찮겠지. 이런 생각으로 넘기다 큰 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말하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몸의 위험신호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할 때. 평소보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거나 가슴이 조이는 느낌이 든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. 심장질환이나 폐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밤에 누웠을 때 숨이 더 차면 심부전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하루 이틀 지켜보지 말고 즉시 병원에서 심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다리가 붓고 발목이 무거울 때. 다리가 자주 붓고 신발이 꽉 낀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심장이나 신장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심장이 약해지면 혈액이 아래로 몰리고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해 부종이 생깁니다. 부종이 아침보다 저녁에 심하다면 꼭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갑자기 어지럽거나 말이 꼬일 때. 갑자기 어지럽고 말이 어눌하거나 손에 힘이 빠지면 뇌졸중, 중풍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. 특히 한쪽 얼굴이 내려앉거나 팔이 저리면 절대 기다리면 안 됩니다. 즉시 일일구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. 이런 증상은 시간 싸움입니다. 네 번째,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식욕이 떨어질 때. 최근 몇 주 사이에 식사를 잘 안 하고 살이 빠졌다면 소화기계 질환이나 당뇨, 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체중 삼 킬로그램 이상 급감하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밤에 자주 깨거나 소변이 갑자기 늘었을 때. 밤에 두 번 이상 깨서 소변을 본다면 단순 노화 아닌 전립선, 방광, 당뇨, 심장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심부전이나 신장 질환이 원인일 경우도 많습니다. 야간뇨가 생기면 바로 내과나 비뇨기과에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꼭 기억하세요. 숨이 차다. 다리가 붓는다. 어지럽고 말이 꼬인다. 살이 갑자기 빠진다. 밤에 자주 깬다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세요. 건강은 미루면 잃고 지키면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찐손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